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가브리엘 중창단의 아름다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어, 네, 오늘 저는 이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신 말씀은 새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어라. 그 새 술은 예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또 이 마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도 보시면 다 놀라 서로 물어 가로되 이는 어찌미뇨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라고 그 듣는 사람들도 인정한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새로운 말씀이다. 근데 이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이 말씀 중에 특별히 그 새로운 것 중에 하나가요, 하나님에 대한 그 칭호, 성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셨죠? 항상 아버지라고 부르셨어요. 아버지. 이게 예수님께서 애용하시던 하나님의 성호인데 오늘 본문 보시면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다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게 오늘 본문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버지라는 칭호가 그렇게 새로운 건가요? 너무 놀라서 예수님을 죽이려 할 정도로. 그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구약에도 하나님을 아버지다라고는 구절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그래서 오늘 그 예수님이 사용하신 아버지라는 하나님의 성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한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어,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나라의 아버지라고는 믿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개개인의 아버지라고는 생각 안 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란 그 민족의 아버지지만 우리 개개인, 각자 개개인의 친아버지다 이렇게 생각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구 절 말씀 보시면 울며 올 것이며 그들이 나의 인도함을 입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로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숫가의 바른 길로 행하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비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그랬죠. 하나님께서 친히 그랬잖아요. 이스라엘의 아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아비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의 나라의 아버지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구약을 보시면 구약을 보시면 이 우리 아버지라는 표현이 많이 나와요. 우리 아버지. 근데 나의 아버지라는 표현은요, 딱 구약에서는 세 번밖에 안 나와요. 딱 세 번 등장합니다. 그 세 번의 구절들을 보면은요, 예를 들어서 이 시편 팔십구 편 이십육 절이 그 중에 하나인데요. 저가 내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시편 팔십구 편은요, 메시아 시편이라고 하는 시, 시예요. 메시아 시편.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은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오셨을 때에 이렇게 하나님을 부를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불렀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오실 주님이, 예수님이 이렇게 부를 것이다 라고 예언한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예레미야 삼 장 사 절과 또 삼 장 십구 절에 두 번 나오거든요. 예레미야 삼 장이 두 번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여기도 나의 아버지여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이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나를 이렇게 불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그 구약에 세 번 나의 아버지여 나왔는데 그게 셋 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죠. 근데 신약으로 가면은 나의 아버지라는 표현이 엄청 많이 나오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고, 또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할 때도 너희 아버지, 네 아버지 이런 표현을 썼는데 거기 어, 이인칭 단수예요. 단수. 한 사람, 너, 너의 아버지. 각자 개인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한테. 복수로도 쓰시지만 단수로도 쓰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개개인의 아버지가 되셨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 저, 예, 작은 두 번째죠. 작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민족의 아버지로 생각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작은 두 번째는 하나님을 모든 피조물의 아버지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모든 피조물의 아버지. 왜냐하면 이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모든 만물의 아버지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의 창조주이시죠. 그렇지만 아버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성경에서 특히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보시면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공중의 새도 너희 아버지께서 다 기르시고 먹이신다. 그러니까 염려할 필요 없다, 이 말씀하시는 건데, 만약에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아버지시라면 너희 아버지, 너희 천부라고 안 하고 저 새들의 아버지가 먹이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분명히 공중의 새들과 예수님 제자들을 딱 구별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 천부다. 그 다음에 작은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을 만 인간의 아버지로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만 인간의 아버지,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요즘도 이렇게 생각하죠. 많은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뭐 다른 종교인들도 신이 모든 마, 하나님이 모든 인간의 아버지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 보시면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그리스 헬라 그 아테네에서 말씀을 증거하면서 이렇게 하-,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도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다. 여기 그는 신을 말하는 거예요. 신, 하나님의 소생이다. 그러니까 너희 신, 헬라인의 시인들 중에서도 그렇게 말하지 않냐. 우리 모든 인간은 다 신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다 라고 그러셨죠. 그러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장자고 이방은 하나님의 차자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러셨냐 하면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보시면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다. 이는 뭐냐면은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이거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다. 그러면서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셨죠. 여기 또 역시 이방인과 예수님 제자들과 딱 구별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너희 천부는 다 알고 주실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는 이방인의 아버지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렇지만 모든 인간의 아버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하신 창조주로서 새나 짐승들이나 이방 사람들이나 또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그 대적들이나 모두에게 똑같이 공평하게 햇빛과 비와 모든 그 일반 은혜를 차별 없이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일반 은혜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신 이 모든 은혜입니다. 이 달이 지구에 딱 부딪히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지구가 이렇게 햇볕, 태양의 적당한 거리에서 계속 돌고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죠. 이런 게 다 일반 은혜거든요. 근데 이런 일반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 모든 만물에게 똑같이 공평하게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만물의 아버지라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 보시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그랬죠. 이 구절의 뜻이 뭐냐면요, 하나님은 악인이나 선한 사람이나 똑같이 공평하게 태양과 비를 내려주시는 것처럼 너희도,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너희도 원수나 좋은 사람이나 너 좋아하는 사람이나 똑같이 대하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너희, 예수님은 하나님을 너희 아버지라고 그랬지 모든 사람의 아버지라고 말씀 안 하셨어요.
그래서 특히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선민이니까 자기네들이 하나님의 장자다라는 이 선민의식이 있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다. 그리고 특별히 내가 장자다. 이방보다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신다. 이런 의식이 있었죠. 이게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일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하는도다. 여기 너희 아비가요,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거는 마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대답하되, 이 유대인들이 대답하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다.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한테 우리 아버지는 딱 한 분 하나님이시다 말하고 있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아버지가 하나님 아니야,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십사 절에 아주 대놓고 말씀하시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랬어요. 너희는 마귀의 자녀, 자녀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심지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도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큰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은 누구의 아버지일까요? 작은 첫 번째로요, 물론 당연히 예수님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아버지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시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그랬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게 예수님이에요. 아버지의 독생자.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아버지세요? 예수님을 믿는 자의 아버지예요. 이게 갈라디아 삼 장 이십육 절에 나와 있죠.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표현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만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예수 밖에 있으면 하나님이 아버지가 아니에요. 창조주이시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 원수를 사랑하시는 자의 아버지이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자의 아버지시다. 이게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나와 있죠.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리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그랬죠. 아까랑 비슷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나 은혜를 모르는 자나 배은망덕한 자나 다 똑같이 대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면 너희들도 똑같이, 그리고 원수까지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는 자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이죠. 네 번째는 화평케 하는 자의 아버지이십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과 화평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증거라는 것이죠. 그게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도 나와 있죠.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생각해보면 너무 어렵죠. 원수를 사랑하고 화평하고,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되시죠. 또 다섯 번째는 성별된 자의 아버지입니다. 성별된 자, 세상과 구별된 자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라 그랬죠. 세상에서 나와서 구별된 삶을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영접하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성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말씀으로 거듭난 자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말씀으로 거듭난 자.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시면 그가 그 조물 중, 중, 어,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다 그랬죠. 하나님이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셨대요. 다시 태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처럼 우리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뜻이죠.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가 성령에 이끌려 사는 자들이 자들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성령에 이끌려서 사는 자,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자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그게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있죠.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랬죠. 항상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사는 그런 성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이 일곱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예수님이고 여섯 가지가 다 우리한테 해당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저희가 다 지금 지킬 수 있을까요? 백 퍼센트? 너무 어렵죠. 특히 원수를 사랑하라. 아, 너무 어려워요. 그럼 우리가 진짜 과연 하나님의 아버, 아, 하나님의 자녀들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의 아버지이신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저희가 이 중간쯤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의 사람은 이 중간에 있죠. 그래서 이쪽은 백 퍼센트 뭐 예를 들어서 성령에 이끌려 사는 사람이고 말씀 충만한 사람이고 원수를 백 퍼센트 사랑하고 또 모든 사람과 화평하고 등등 백 퍼센트 지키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다시 말하자면 이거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이 끝에 계시고 그 반대 끝은 정반대입니다. 백 퍼센트 성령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에 이끌려 사는 사람, 백 퍼센트 말씀 하나도 없고 말씀을 완전히 거부하고 부인하는 사람, 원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맨날 모든 사람과 전쟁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이라고 치면은요, 우리는 그 가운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저희가 예수를 믿고 영접하잖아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길이에요. 관문입니다. 문이에요, 문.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이 문을 통과하죠. 그럼 이 안에 들어와서 이제 저희가 이 과정을 걸어가고 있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저희가 백 퍼센트 원수 사랑하지 못하지만 예수를 믿기 때문에 사랑하려고 노력하죠. 모든 사람과 화평하지는 못하지만 예수님을 믿으니까 사람들과 화평하려고 노력합니다. 백 퍼센트 성령에 이끌려 살지는 못하지만 성령의 인도함에 순종할 때도 있죠, 많이. 또 말씀으로 거듭났고. 그러니까 이 과정을 지금 가는 과-, 상황이 있는 거잖아요, 저희가. 여긴 도착은 못했지만. 그러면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한 이쪽으로 조금의 진보라도 있다면 매일매일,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다는 것이죠. 아, 근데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쩔 때는 제가요, 퇴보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가다가 반대길로 잠깐 갔다가 또 오다가 이럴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뭘 봤냐면요, 주식 보시는 분들 계세요? 주식? 주식 보시면 어떻게 가요? 주식이? 항상 이렇게 올라가나요? 이렇게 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가죠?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항상 올라가고 있잖아요. 내려갈 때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다 올라가고 있죠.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쩐 날은 약간 퇴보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쪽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믿음으로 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께서 저희를 이렇게 이끌어 주시니까 우리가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버지 은혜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그 모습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럼 결론적으로 저희가 지금 그 길로 가고 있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그 증거가 무엇일까요? 그 증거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보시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들은 어떻게 하신대요? 사랑하는 아들에게는 징계를 하신대요. 연단을 주신대요. 이 연단이 뭐냐? 그냥 괜히 고통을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고쳐주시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충만하게 완전한 분량에까지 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는 방법이 바로 이거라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아들 됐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셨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물론 안 믿는 사람들도 이방 사람들도 다 연단이 있고 환란이 있죠. 그러나 차이는 믿음이에요. 믿음이 없으면 그 연단이나 환란이 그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향해서 가도록 고쳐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아멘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끝까지 인내하고 쫓아갈 때 그 연단과 환란과 징계가 우리를 고쳐줘서 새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분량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수요 예배도 나오고 신앙생활도 하고 힘들어도 끝까지 붙잡고 놓지 않고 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이게 바로 아버지의 사랑이고 은혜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다 지금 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떤 힘든 일이 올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이게 지금 하나님 아버지가 나에게 주시는 사랑과 은혜다라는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여 승리하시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그 충만한 분량까지 다 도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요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를 다시 한번 격려해 주시고 또 소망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그 모두가 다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에게 주시는 징계라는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고 참고 승리하는 성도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단을 통하여 예수님의 온전한 모습을 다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그 가는 길에 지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며 아버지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우리 늘푸른교회 가정 가정마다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끝까지 다 이 경주를 달리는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모든 소원과 기도 제목 하늘에 상달되어 응답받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친아버지를 믿고 승리하는 가정들 모두가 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헌물을 드립니다. 바치는 손손길 다 기억하여 주시고 천천만만배로 갚아주시며 근심 없는 재물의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